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사무엘하 십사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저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하니라. 요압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왕을 위하여 복을 빌고 요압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종의 구함을 왕이 허락하시니 종이 왕 앞에서 은혜 입은 줄을 오늘 아나이다 하고 요압이 일어나 그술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오니 왕이 이르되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하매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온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에 그것을 달아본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이백 세겔이었더라. 압살롬이 아들 셋과 딸 하나를 낳았는데 딸의 이름은 다말이라. 그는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더라. 아멘. 자, 우리가 이제 지난 두 시간에 걸쳐서 요압이 다윗의 마음이 압살롬을 향해서 흘러가고 있는 것을 보고 어, 자기의 꾀를 가지고 어떻게 하면 압살롬을 불러들여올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생각했고, 그 과정에서 드고아의 지혜로운 여인을 하나 데려다가 그에게 연기를 시키죠. 마치 과부인 것처럼. 그리고 하나 남은 아들마저 지금 죽게 생겨서 자기가 이제 소망을 둘 데가 없다 하는 그러한 여인인 것처럼 꾸미고 다윗에게 말해서 이제 압살롬을 향해서 그를 죽여서 무슨 유익이 있겠는가, 그를 데려오는 것이 다윗에게도 좋고 이스라엘에게도 좋다 하는 쪽으로 이렇게, 어, 끌고 가는 그런 방향을 그쪽으로, 어, 가도록 하는 요압의 계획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자, 그리고 다윗은 그 과부로 변장한 드고아 여인이 한 말이 자기 자신, 즉 이 여인 스스로의 실질적인, 실제적인 이야기나 그의 삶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요압의 계획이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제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다윗이 이 드고아 여인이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솔직히 사실대로 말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또 그 여인의 입에 이러한 이야기들을 또 이러한 계획을 이러한 뜻을 담아놓은 사람이 요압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사실 거짓말이죠.
정확히 말하면 왕을 기만한 일입니다. 그것도 요압과 이 드고아 여인이 서로 말을 짜맞추고 특정한 목적을 위해서 다윗을 속인 것이죠. 근데 그때 다윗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쭉 보면 이 드고아 여인이나 요압에 대해서 어떤 책망도 하지 않고 어떠한 잘못도 묻지 않고 그 말을 따라서 압살롬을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합니다. 사실 만일 다윗이 지금 이 압살롬을 향해서 연연하는 마음이 없었다면, 그리고 여전히 이 압살롬에 대해서 그의 죄에 대해서 진노한 상태였다면 이 일을 인위적으로 이렇게 좀 조작해서 압살롬을 억지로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오고자 한 이런 요압의 꾀나 또 그에 합세한 드고아 여인에 대해서 죄를 묻고 그 일을, 그 청을 들어주지 않는 것이 어, 당연한 일인데, 지금 다윗은 자기의 마음속에 있는 그런 압살롬을 향한 연연하는 마음 때문에 그 어느 누구에 대해서도 책망하지 아니하고 그 말을 들어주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는 또 한 가지의 문제를 보게 되죠. 자, 압살롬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인가, 아니면 다윗이 원하는 그런 마음의 결과인가? 사실 다윗도 내심 압살롬이 이 예루살렘으로, 즉 이스라엘로 돌아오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없었냐면 명분이 없었죠. 자, 명분이 없었다는 것은 다윗도 압살롬이 이스라엘로 돌아오는 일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압이 그 명분을 만들어주고 드고아 여인이 자기에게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할 때에 그래, 이 정도면 명분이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고 압살롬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는 겁니다. 하지만 여전히 다윗 안에는 이 일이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떳떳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지금 다윗은 요압이 만들어준 그 명분으로 인해서 슬쩍 압살롬을 다시 돌아오긴 했지만 그 일이 여전히 하나님 앞에 또 사람들 앞에서도 떳떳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어떻게 했냐면 압살롬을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기는 했지만 그를 만나주지는 않았습니다. 만일 이 일이 떳떳한 일이라면 정말 이 요압이 만들어준 명분이 하나님 앞에서도 선하고 의롭고 바르고 또 백성들 앞에서도 떳떳이 드러낼 수 있는 일이었다면 압살롬을 만나지 않을 이유가 없었겠죠. 그러니까 일단은 들어오긴 했습니다만 만나지는 않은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이, 이 일에 있어서 압살롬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자, 다윗이 자기를 다시 불러들이기는 했는데 만나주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일 차적으로는 어떤 의미로 해석할 수 있냐면, 아버지가 나에 대한 진노를 다 푸신 것은 아니구나. 즉 내가 압살롬 입장에서 내가 나의 형 암논을 죽인 일이 아버지에게는 여전히 진노의 상태로 남아있는 것이구나. 그러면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아버지 앞에 회개하고 또 이 관계 개선을 위해서 노력하면 아버지께서 언젠가는 그 진노를 푸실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압살롬은 거기에 대해서 별로 신경 쓰지 않았다는 거죠. 압살롬은 자기가 암논을 죽인 일에 대해서 회개할 생각이 없습니다. 자기는 잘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리고 다윗이 자기에게 이 일로, 즉 자신이 암논을 죽인 일로 진노하고 있다고 해도 별로 개의치 않습니다. 근데 정말 압살롬이 신경 쓰고 있는 것은 뭐냐면 바로 두 번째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아, 아버지가 나를 왕위 계승자로 여기지 않으시는구나. 보다 정치적인 메시지인 거죠. 즉 사실은 이 문제가 해결되려면 보다 영적인 문제로, 보다 도덕적인 문제로 접근해야 됩니다. 다윗이 압살롬을 보고 있지 않은데, 그를 불러들이지 않는데, 그의 얼굴을 보기를 원치 않는데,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느 쪽으로 가야 되냐면 영적으로 지은 죄, 도덕적으로 지은 죄, 하나님의 법을 어긴 죄, 아버지 마음을 괴롭힌 죄, 형제의 생명을 앗은 죄, 여기에 대해서 철저하게 회개하고 그 회개하는 마음을 보였다면 점차적으로 다윗도 그 마음의 중심을, 이 압살롬의 마음의 중심을 확인하고 그를 다시 불러들여서 얼굴을 볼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압살롬은 그쪽으로 해석하지 않고 어느 쪽으로 지금 해석하냐면, 아버지가 나를 보지 않으시는 것은 나를 왕위 계승자로, 즉 아버지의 뒤를 이을 왕위 계승자로 나를 여기지 않으시는구나 라고 생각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 볼 내용입니다만, 다음에 볼 내용입니다만, 압살롬이 자기 자신을 불러들이지 않는, 자기 자신을 보지 않는 이 다윗에 대해서 막 이 어떻게 조바심이 나가지고 요압을 막 압박합니다. 요압의 밭에 불을 지르면서 나를 아버지와 만나게 해달라 라고 이렇게 막, 어, 애청하는, 또 그렇게 간절히 얘기하는 내용들이 나오는데, 지금 압살롬은 주소를 잘못 찾은 거죠.
자, 압살롬은 이 모든 문제의 원인이 자신의 죄에 있다고 생각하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가 해결될 아무런 기미가 보이지 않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어떤 일을 바라볼 때에 그 일의 겉모습만, 그 일이 드러나는 모습에만 관심을 갖고 그 일의 내부에 가장 중심적인 원인은 덮어버리거나 일부러 생각하지 않거나 혹은 외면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에 있어서 결정적인 핵심은 죄의 문제였고 그 죄를 회개하고 그 죄로부터 사함을 받아야만 이 문제는 해결됩니다. 하지만 압살롬은 자기의 죄에 대해서 회개할 기미가 전혀 없었고 자기가 잘못했다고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결국 이 문제는 해결되지 아니하고 더 오히려 악한 곳으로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가 혹은 하나님 앞에 의로운가 하는 것은 사실 우리의 마음에서 제일 먼저 알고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예를 들면 다윗에게 나단 선지자를 보내셔서 알려주시기 전에 먼저 깨닫고 먼저 회개하는 것이 가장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그렇게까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렇게까지 이렇게 내 마음속에 어떠한 이 죄로 인한 문제들이 발생하기 전에 내 죄를 깨닫는다면 그것이 가장 좋은 일이지만, 그것이 안 된다면 이런 이런저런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서 알려주실 때에 즉각적으로 반응해야만 이 죄에 대한, 이 죄가 만들어내는 악한 결과들을 경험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서 회복되는 심령이 될 수 있는데, 압살롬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사인을 보여주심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죄에 대해서 뉘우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결국에는 악한 그런 결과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느닷없이 이십오 절부터 쭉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압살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특별히 압살롬의 아름다운 외모에 대해서 설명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참, 이 앞뒤가 조금 잘 자연스럽게 연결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지금 이 앞쪽에서는 다윗이 압살롬을 불러들였는데 압살롬을 만나주지는 않는, 그런데 그 가운데에서 압살롬은 자기 죄를 회개하지 않고 아버지가 왜 나를 만나주지 않을까? 혹시 나를 왕위 계승에서 밀어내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으로 쭉 이렇게 내용이 전개되다가 갑자기 압살롬의 외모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복선이 있습니다.
어떤 복선이냐면, 여러분 여기에서 압살롬의 아름다운 외모에 대해서 쭉 소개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압살롬의 외모 중에 가장 정점은 무엇입니까? 풍성하고 아름다운 머리카락이죠. 풍성하고 아름다운 머리카락에 대해서 굳이 사실 이야기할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압살롬의 풍성하고 아름다운 머리카락에 대해서 설명하는 이유는 이것이 장차 나중에 어떤 일에 쓰임받게 될지를 설명하기 위한 거예요. 미리. 자, 미리 결론적으로 우선 말씀을 드린다면 압살롬이 가장 자랑할 만한, 압살롬은 머리끝부터 이 발끝까지 다 아름답고 정말 수려한 외모를 가지고 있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압권은 그의 풍성하고 아름다운 머리카락이었는데 그것이 결국 나중에 압살롬이 생명을 잃게 되는 결정적인 그러한 빌미를 제공합니다. 그의 머리카락이 나뭇가지에 걸렸을 때에 그가 죽임을 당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지금 우리에게 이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아름답고 복된 것이 이 사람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자로 살아갈 때에는 정말 가장 아름답고 가장 빛나는 복이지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삶을 살아갈 때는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크고 아름다운 복이 도리어 그 사람을 심판하시고 그 사람을 파멸하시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는 가장 큰 문제거리가 될 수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아름다운 외모는 하나님께서 주신 여러 가지 복된 그러한 은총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 아름다운 외모는 그것만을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정말 이것만이 복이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수많은 복들 가운데 하나입니다. 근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이 아름다운 외모가 하나님께서도 주신 다른 좋은 것들, 다른 좋은 은혜들이 많은데 그것들보다 유난히 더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고 더 흠모의 대상이 되어 왔습니다. 오늘 이 압살롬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죠. 압살롬에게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외모를 주셨는데 그 아름다운 외모는 하나님께서 주신 많은 복들 가운데 하나인데 사람들은 항상 압살롬을 볼 때마다 여기에만 관심을 갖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은연중에 이 세상의 흐름 가운데 아름다운 외모에 다른 것보다 더 특별한 관심과 특별히 마음을 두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자칫 잘못하면 어떤 쪽으로 흘러가기 쉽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수많은 복들을 비교하고 평가한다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아름다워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참 귀한 은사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조용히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섬기는 그러한 은사도 있고, 또한 사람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거짓을 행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정직함을 지키는 그러한 은사도 있고 그런 복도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한결같이 이렇게 외모의 아름다움 또는 그 재산의 풍성함, 그 능력의 위대함, 이런 것들만, 즉 눈에 보이고 손에 만져지고 우리가 피부로 느껴지는 이런 것들에만 관심을 갖다 보니까 자칫 어떠한 위험에 빠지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수많은 각각 개성이 있는 그 은사들과 은혜들을 쭉 리스트를 만들어서 무엇이 우선순위에 있고 무엇은 제일 끄트머리고 이렇게 비교하면서 가장 그 세상적인 관점에서 볼 때 가장 좋아 보이는 것들에게만 마음을 두고 그것만을 얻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외모에 집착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등급을 짓는 것이고 그 모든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기보다는 오히려 그것을 주지 않으심에 대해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런 마음을 갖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탄이 주는 시험입니다. 사탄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운 것들을 보지 못하게 만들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 가운데에 자족하는 심정이 아니라 원망하고 불평하는 마음을 갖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데 가장 사탄이 유용하게 가장 자주 사용하는 것이 외모에 집착하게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아름다운 외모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고 은사이고 은혜입니다. 하지만 그 아름다운 외모를 얻기 위해서 다른 모든 것들을 복되게 여기지 않고 기쁘게 여기지 않고 감사하게 여기지 않는다면 그것은 사탄이 기뻐하는 일이고 하나님께서는 근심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뭘 알아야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아름다운 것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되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아름다운 것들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자족하는 마음, 이런 마음을 갖는 것이 사탄의 시험을 벗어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인생길을 걸어갈 가장 귀한 방법 중에 하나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압살롬에게 있어서 그 아름다운 머리카락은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었지만 그 아름다움에 집착해서 다른 것들에 대한 감사를 잊어버린다면 결국 하나님이 주신 그 아름다운 복도 그 사람에게 있어서 복이 아니라 화가 됩니다. 하지만 사람들 보기에 눈에 띄지 않고 사람들이 그것을 좋게 평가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 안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사를 감사하고 자족하는 마음을 갖는다면 하나님은 얼마든지 다른 복들도 다른 은사들도 넘치게 주실 것입니다. 왜요? 이 사람에게는 은혜를 주고 복을 주고 은사를 주면 참 감사함으로 받는구나. 참 잘 소화하는구나. 내가 주는 것을 그 그것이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기쁨으로 받는구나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확인하시면 이것저것을 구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넘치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하지만 내게 주신 것을 감사함으로 받지 아니하고 내게 없는 것만 자꾸 추구하고 내, 나와 다른 이를 비교하면서 왜 하나님은 저 사람에게 저렇게 아름다운 외모와 아, 복된 것들을 많이 주셨는데 내게는 그런 것을 주지 않으셨을까 라고 원망하고 불평하면 하나님께서는 다른 것을 주실 만한 마음을 갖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기도하는 자리에서 하나님께 많은 것을 구합니다. 그런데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많은 것을 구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내게 주신 그 귀하고 아름답고 복된 것들, 어떤 경우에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별로 그렇게 대수롭지 않은 그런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이 귀하고 감사하다고 또 이렇게 고백하고 찬송하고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릴 때에 하나님은 그 마음을 돌아보시면서 우리가 미처 구하지 않은 것이라 할지라도 차고 넘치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사람들로 우리가 준비되어져야만 하나님은 은혜와 복을 차고 넘치게 주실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것을 수용할 만한, 받을 만한 상태가 되어 있지 않다면 오히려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주실 때 그것이 복이 되는 것이 아니라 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멈춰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감사가 넘쳐나는 삶, 기쁨이 넘쳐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우리 안에 차고 넘치게 임할 줄 믿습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압살롬의 모습을 보면서 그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주신 아름다운 복이 나중에는 그에게 화가 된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그러므로 저희는 압살롬의 실패를 답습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진정 하나님께서 나에게 얼마나 많은 귀한 은혜와 복들을 주셨는지를 깨달아 알고 감사함으로 고백하고 자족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뿐만 아니라 더 많은 은혜와 복들과 은사들을 차고 넘치도록 부어주실 만한 그러한 사람들, 은혜를 아는 사람들, 감사를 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하심이 이 시간 감사할 줄 알고 기뻐할 줄 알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더욱 충만히 받게 될 주님의 사랑하시는 자녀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에 압살롬에게는 아름다운 머리카락을 또 아름다운 외모를 주신 하나님께서 분명 우리에게도 참 귀하고 복된 은혜와 복들을 많이 주셨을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의 가정에 또 우리의 기업에 하나님께서 소중한 것들을 많이 주셨는데 먼저는 그것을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돌아보시면서 우리에게 더 풍성하고 은혜로운 다채로운 다양한 은사와 복과 은혜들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이 마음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